자, 우리 봉골레 갑시다.
아,
봉골레, 봉골레. 우와, 우와, 확 달라졌어.
이제 국수 형식이 아닌 좀 셰프님 수제비 느낌으로 한번 뜯어서 하고 있습니다.
단단한 파스타 질감인데 또 엄청 쫄깃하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검은 거 세 개, 하얀 거 네 개야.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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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음, 수제비 개수를.
우와.
그러고 보니까 흑수제비 이거 가마에서 만드신 거예요?
흑백 요리사?
네.
아, 센스 있다.
와, 익힘이 퍼펙트다, 퍼펙트.
감사합니다.
마늘 들어갔어요.
다행입니다.
소금 간도 전혀 안 하고 그냥 조개 육수로만 해요.
저런이 맛있지, 재료가 진짜.
자, 간다.
아, 뭐야, 삼계탕?
우와.
셰프님 시그니처 메뉴예요. 삼계탕 메뉴를 맛있게 끓인 치킨 육수에다가
아침부터
곱게 갈아요. 그럼 하얗게 나오거든요.
에? 갈아?
어, 간다.
갈아?
어머머머머.
저거는 약이다.
텀블러에 담았다가 담아요?
이거는 염도가 일 점 영이거든요. 제 뭐 가열해서 하면 이 증발하는 그걸 때문에 <laughs> 염도가 또 바뀌어요.
아.
대파를 오일로 해서 부드럽게 만들었어요.
어.
어, 닭, 닭이 아닌데 이거.
아니, 이게 삼계탕이라고?
감자 아니에요?
닭껍질.
껍질?
아, 말도 안 돼. 설마.
안에는 은행, 대추, 밤, 찹쌀밥을 넣어서 닭 다리살로 한번 감싸요.
우와.
와!
우와.
아니, 닭껍질에다가.
닭, 삼계탕이네.
저희가 그걸 튀겨냅니다.
이야.
진짜 너무 맛있겠다. 요번 메뉴는 삼계탕입니다. 보통 삼계탕을 싫어하는 분들이 어, 닭껍질이 약간 물렁하게 이렇게 익힌 걸 되게 싫어해서.
맞아, 맞아. 진짜 싫어.
근데 프라이드 치킨에는 또 스킨이 제일 맛있잖아요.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시지?
그래서 이거를 만든 다음에 하루 정도 또 찬바람에 말려요. 그래야 더 울트라 크리스피가 되거든요.
아.
그래서 수분을 만나도 바사삭 깨지거든요.
바삭하면서 안에는 촉촉하면서 그 국물의 진함은.
맛있겠다, 그치?
오늘 퍼펙트 되겠는데?
된장을 발라서 숯불에 구워낸 스테이크입니다.
된장?
아! 아!
아 이거.
세 가지 장을 이용해서 만든 음식이고요.
태우면 전혀 다른 맛이 나요.
아.
다, 네. 간식 다 됐어.